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맞이하게 되셨을 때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라고 하는 유대 절기를 아시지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초태생의 죽음이었고요. 그 죽음을 피할 방법을 가르쳐 주시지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집에서 그 양의 고기를 먹으면 그 집에 있는 사람들, 초태생의 것은 죽지 않았습니다. 이 재앙으로 인해서 이집트의 파라오는 더 이상 하나님을 견딜 수 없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었지요. 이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맞이하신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전에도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셨던 것으로 보이지요. 그러나 이번 유월절은 이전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유월절의 어린 양은 다름 아닌 예수님 자신이 되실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준비하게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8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셨고 큰 객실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12절 말씀 보시면 그리하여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말씀하셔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준비된 객실에서 제자들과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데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킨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최후의 만찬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 되고요. 또 거기에서 제정된 것이 성만찬을 제정하셨다 이렇게 되는 것이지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수님께서는요, 그 유월절을 특별한 마음으로 원하고 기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의 절기이지요, 유월절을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하셨고 그 절기를 통하여 성만찬을 제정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기념하게 하도록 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보내셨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앙의 절기를 준비하여 지키셨구나 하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절기라고 하는 것이 그냥 시간이 돌아오면 그냥 습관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절기를 준비하여 특별한 마음으로 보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유월절을 예수님과는 전혀 다르게 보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2절 말씀을 보니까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이 유월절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었느냐? 사람을 죽일 궁리를 하면서 유월절을 보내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 유월절 절기를 사람 죽일 궁리를 하면서 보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가룟 유다는요, 이 유월절 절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하고 있었느냐? 너무나도 안타깝고 끔찍하게 사탄에게 사로잡혀 이 유월절을 맞이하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십시오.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예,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유월절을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보내어 준비하게 하셨고, 그 유월절을 통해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고 성만찬을 제정하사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게 하시고 계셨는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가룟 유다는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넘겨줄까 기회를 엿보며 유월절을 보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지요. 그런데 가룟 유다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의 형편은 어땠느냐? 비슷했습니다. 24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유월절에 뭐 하고 있었느냐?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이 유월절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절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야, 누가 더 크냐? 내가 더 커. 내가 먼저 예수님 따랐어. 내가 너를 소개해 줬잖아. 아니야, 내가 더 믿음이 더 커. 내가 이렇게 충성해서 내가 이렇게 헌신해서 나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내가 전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내가 예배를 얼마나 열심히 드리고 하면서 그들 사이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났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예수님께서 특별한 마음으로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시고 보내셨던 그때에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유월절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보내야 할 유월절을 이렇게 보내서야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물론 유월절에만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할 것은 아니지요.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해야 되는 것은 마땅한 일이지만, 여러분 유월절마저도 이렇게 감사로 보내지 못하고 거룩하게 신실하게 보내지 못하고 사람 죽일 생각으로 유월절을 보내고 사탄에게 사로잡혀 사람 넘겨줄 기회를 찾으며 유월절을 보내고 누가 더 큰지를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과 갈등하며 유월절을 보낸다면 어떻게 일상의 삶을 더욱 감사와 기쁨으로 보낼 수 있겠습니까? 유월절마저도 그 신앙의 의미와 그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보낸다면 어떻게 일상에서의 삶을 감사로 예배로 기도로 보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였겠지요. 유월절을 이렇게 불신앙적으로 보낸 이 모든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요, 그들이 목숨 걸고 그렇게 순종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반대되는 삶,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죽이는 정면으로 반대되는 삶을 살게 되었고요. 가룟 유다는 죄 없으신 예수님을 팔아넘긴 그 죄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었고요. 제자들은 그토록 사랑했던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고요. 유월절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결과가 이렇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 신앙의 명절, 우리 신앙의 절기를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맥추감사주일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지난 맥추감사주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혹시 아무런 마음의 준비함 없이 보내다가 그저 맥추감사주일이니까 맥추감사주일 헌금 3만 원, 5만 원 봉투에 넣어서 맥추감사주일 헌금 드리는 것으로 맥추감사주일을 지키지 않으셨습니까? 마음에 아무런 준비됨 없이 그 마음은 그저 일상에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가지게 되는 모든 감정과 생각과 마음들을 여과 없이 구별됨 없이 그저 다 받아들이고 다 쏟아내으면서 살면서 그저 아, 오늘 맥추감사주일이구나, 맥추감사주일 헌금을 드리는 것으로 맥추감사주일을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얼마 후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추수감사주일을 어떻게 보내시렵니까? 혹시 추수감사주일은 무슨 추수감사주일이야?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마음 없이 보내다가 추수감사주일이 되어서 그저 3만 원, 그저 5만 원 추수감사주일 헌금 봉투 하나 만들어서 헌금하는 것으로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게 되지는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보내십니다. 잘 준비하십니다. 그 유월절을 잘 보내시기 위하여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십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명절이지만 그저 명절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바라기는 예수님처럼 우리 신앙의 명절, 우리 신앙의 절기를 특별한 마음으로 맞이하고 보내시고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제사장들처럼, 서기관들처럼 또는 제자들처럼 전혀 준비되지 못한 마음으로 성별함 없이 거룩하지 않는 생각과 교만한 마음으로 그저 스쳐 지나가듯 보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라기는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우리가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잘 준비해서 교회에서 특별한 행사를 준비해서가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잘 준비해서 정말 은혜가 넘치는 추수감사주일로 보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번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 추수감사주일이 너무 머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번 주일을 잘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한번 권면해 드리고 싶습니다. 주일 어떤 날입니까? 주일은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예배 드리는 날, 교회 가는 날이 아니지요. 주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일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려드리는 예배하는 일종의 부활주일입니다. 주일은요, 작은 부활절이에요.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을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아, 주일이구나. 아, 이제 내일 모레가 되면 주일이구나. 여러분 혹시 주일을 별 생각 없이, 별 마음 없이 그저 시간이 되면 아, 오늘 주일이구나. 혹시 주일을 그렇게 보내고 맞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요, 매주 돌아오는 주일이지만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특별한 기대와 특별한 준비와 특별한 마음으로 여러분 주일을 맞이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한 주일은요, 특별한 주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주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 말씀하실까? 그런 기대함이 있는 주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일에 성도들을 만났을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맞이할까? 성도들과의 교제를, 성도들과의 만남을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할 때 그 주일은 더욱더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풍성해지는 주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쏟는 만큼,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는 만큼 그 시간은 의미가 빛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똑같은 시간에 아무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을 그 시간에 쏟아내지 않는다면, 집중하지 않는다면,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 주일은 그저 주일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 주일이 되었구나. 또 교회 가는구나. 이번 주일부터 특별한 마음으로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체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감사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누리는, 그야말로 부활의 감격과 체험이 살아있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